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가 생강을 수확을 하냐고 아주 등한시한 게 하나 있는데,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무름병 걸린 배추, 이 배추를 지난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찾아보지를 못했어요. 오늘은 아침 일찍이 올해 김장을 할 수 있을까 한번 배추 심은 대로 왔는데, 그 전에 무름병이 걸렸을 때는 아주 심각했었어요. 그래서 올해는 아, 김장 물 건너갔다 생각을 했는데, 지금 와서 보니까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이제 무름병이 걸린 거는 이제 완전히 없어지, 뭐 중지가 된 것 같고, 그, 사, 그 상태에서 좀 이렇게 어, 통이 차고 있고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일주일 전에 그 된서리가 왔어요. 서리가 갑자기 하, 그 갑자기 추워지고 서리가 많이 내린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서리를 맞은 배추가 이파리가 이제 노랗게 변했는데, 그 배추가 상태가 이렇게 됐어요. 이, 이게 이제 된서리를 이렇게 맞아서 그런 게 됐다고 하더라고. 이렇게 잎이 노랗게 되는 게 끄트머리가 음.
음, 오늘도, 오늘도 지금 서리가 많이 음,
아직도 이렇게 서리가 음, 요, 요즘에는 서리가 계속 아침마다 되게 추워서 서리가 계속 내려서 이파리가 이제 원래 이렇게 막 노랗게 서리 맞아서 어, 동해를 입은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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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이렇게 됐어요. 원래는 배추가 어, 무서리, 배추가 무서리를 맞고 점점 점점점 무서리가 서리가 약하게 내린, 그러면서 이제 배추가 날씨에 적응을 하는 거래요.
음,
그래서, 그래서 무서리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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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다가 이게 된서리가 오면은 이파리가 이렇게 노랗게 갈색으로 변하는 게 없는데, 갑자기 한꺼번에 그냥 된서리가 와서 상태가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.
음,
그래서 저는 이제 무름병이 걸려서 무름병 약을 한 오 일 간격으로 오 일 간격으로 세 번을 했어요.
음,
그래서 이제 진행이 되다가 막 이렇게 넘어가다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끄트머리 막 진행이 되다가 약을 하고 나서 이렇게 이제 괜찮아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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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요 안에도 보면은 이제 봐봐, 점점 깨끗해지잖아. 어, 어.
음, 안에는 안 그렇네.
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어, 속이 차고 있습니다.
이제 속만 차면 되겠다. 좀 차고 있어?
어. 그러니까 아직도 김장을 하려면은 한 이십여 일 정도가 남았으니까 그 사이에 차면 이렇게 막 쓰러져 가는 애들도 많아.
음,
손도 못 대서 바빠갖고.
음,
원래 무름병 걸린 건 다 치워줘야 된다는데, 무름병이 걸리고 막 진행이 될 때 날씨가 추워져서 그 무름병을 좀 이렇게 잡아준 것 같아.
음, 음. 어, 날씨가 우리한테 도움도 주고, 좀 걱정거리도 주고.
날씨가. 음. 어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아, 이렇게 속이 차가 이게 넘어가, <clears throat> 커서 넘어가는 거야? 이 끝, 끄트머리는 병이 걸렸네.
저 건들, 끄트머리는 어차피 따낼 거니까, 안에 것만 괜찮으면.
어,
안에 뜯어내는 거 위에도 괜찮은 것 같은데?
응.
응, 괜찮네, 안에는.
그래서 이렇게 좀 차고 있으니까 올해는 어, 어, 좀 이렇게 상태가 좀 메롱하지만 보니까 속이 차가고 있고 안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응, 응. 이걸로 하면 되겠다. 응, 응.
그래서 무름병 걸리면은 배추가 좀 이렇게 맛이 없다 하던데.
그래?
어.
양념을 잘하면 되잖아.
맛, 맛이 많이 없을까?
배추가 안 뒀으면. <laughs> 그치. 작년에는 육십 일 된 배추를 딱 쪼갰는데 진짜 배추가 속이 노란 게 속이 꽉 잘 찼었어요.
음,
근데 그 지, 자, 지금은 작년보다 조금 양 좀 덜 찼어.
음, 그랬을 것 같아.
예. 아주 그냥 그런 날씨와 이런 병충해 예, 많이 시달려 갖고.
평. 음, 음. 그래, 이대로 그냥 잘 커주기만을 바래야지.
오, 이게 괜찮아, 속이.
많이 찼어?
오, 차가.
어, 그쪽은 좀 단단해 보인다, 누르는 게.
응. 오.
오, 이게 눌리는 게 다르네. 아, 그래도 다행이다. 이만한 게 어디야. 진짜.
<laughs>
하나도 못할 줄 알았더니.
이렇게 날씨에 의해서 이파리가 이렇게 이제 어, 갈색으로 변해가고 있는데 이제 좀 더 속이 차면은 김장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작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속이 꽉 차게 하려면은 배추를 이렇게 묶어줘야 된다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묶어줬는데 <clears throat> 요즘에는 그렇게 묶어줄 필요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
음,
예전에는 이렇게 김장을 지금처럼 이렇게 일찍 안 심고 늦게 심었대요. 늦게 심고 종자, 거름 뭐 이런 것들이 안 좋아서 속이 차라고 이렇게 묶어줬는데 요즘에는 아, 다 좋아졌어요.
음,
배추도 일찍 심지, 종자도 개량돼 갖고 좋아졌지, 거름도 많이 하지. 이러니까 굳이 묶어주지 않아도 속이 다 찬다고 합니다. 그럴 것이 강원도 가면은 그 몇만 평 되는 밭을 어떻게 다 묶겠어요. 배추는 요즘에는 안 묶어도 된다고 어르신들도 다 얘기하더라고요. 동네 묶는 사람이 이제 아무도 없어요. 그러니까 힘들게 묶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자, 이제 뭐 이렇게 지켜보기만 해도 알아서 이제 배추가 이제 이렇게 속이 차게, 속이 차게 될 거예요.
음, 음, 음. 그동안 병 때문에 많이들 시달렸으니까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게 조, 도움될 것 같아.
그냥 가만히 놔두고선 김장하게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말고.
음.
저희는 이제 해가 뜨기 시작을 하니까 다시 생강을 또 캐러 가겠습니다. 소풍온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